고린도후서 10장 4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아멘. 주여, 우리를 구하여 주셨으니 다시는 마귀의 포로가 되지 말게 하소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견고한 진들이 다 무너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마귀가 쌓아놓은 진들이 세상에 많으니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싸우고 강력한 진들을 무너뜨리게 하소서. 문화의 이름으로 쌓아놓은 마귀의 진들을 무너뜨리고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구축한 원수의 진들을 무너뜨리고 예술이라는 이름으로 만든 마귀의 견고한 요새들과 학문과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세운 모든 이론과 사상들을 무너뜨리게 하소서. 우리에게는 싸워야 할 대상이 있으니 마귀와 흑암의 세력들이 조상대대로 견고하게 구축해놓은 혈육의 요새들을, 우상의 진들을 다 물리치게 하소서. 우리가 알지 못할 때에는, 구원받지 못했을 때에는 원수인 마귀의 종이 되어 마귀를 위해 부역하며 세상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마귀의 성을 위해 하나님과 싸웠으니 우리의 죄가 심히 크나이다. 우리가 저지른 모든 악함을 용서하여 주소서. 간절하게 구하오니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불순종의 기질과 유전된 모든 질병들과 육신으로 말미암는 고집들을 성령으로 파괴하여 주소서. 무력과 명예욕과 식욕과 음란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려 주소서. 육신에 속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며 불신앙과 불순종하던 지나간 날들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소서. 우리의 힘이 연약함으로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길 수 없으므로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오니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소서.
우리가 육신을 입었으나 성령으로 거듭났으니 하나님의 갑옷을 입혀주소서. 주여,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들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온전하게 복종하게 하소서. 주여, 마귀의 견고한 진들은 다 무너지고 성령의 견고한 진만 번성하게 하소서. 승리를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